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성이 STORY입니다. 오늘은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재료 쿠키 가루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죽을 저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걸로 쿠키 반죽을 이렇게 말을 거예요. 사실 이거하고 이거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름, 우유, 우유 먹고 싶다. 노른자, 쿠키 틀, 이거 뭐였지? 이거 그림 그린 거, 쿠키 그림. 자, 이걸로 쿠키를 만들 거예요. 준비한 재료들을 반죽에 넣어볼 건데, 식용유, 노른자, 이거 넣어주면 된대요. 우유도 일단
다 넣어.
다 넣어. 노른자도 우유 먹고 싶다. 안녕. 왜? 뜯어주세요. 이거 아빠한테 해줘.
네.
자, 잠시만 기다리세요.
재밌는 얘기 개그.
왕이 넘어지면 춘콩.
뭐라.
<laughs> 이제 됐죠? 이거 다 넣으면 된대요. <gasps> 엄청 많다. 이야. 이제 이걸로 저어줄게요. 우와. 엄마 손 아파 벌써.
손이 아파도 계속 해야 됩니다.
몇 분이냐고.
반죽이 될 때까지요.
반죽이 언제 되지? 여러분 꼭 손을 씻고 와야 돼요.
뭐 하는데요?
이걸 만지면 돼요. 여러분도 손 씻고 와서 해야 됩니다. 진짜 반죽 같은 느낌이야. 여러분 진짜 반죽 같아요. 꾹, 꾹, 꾹꾹 누르면 된대요. 한 번에 모아가지고 꾹. 맛있는 쿠키가 들었어요, 여러분. 천국의 느낌이 들어져. 우와! 커졌어. 구독자 여러분들 공이 엄청 커졌어요. 우와! 이거 농구공도 할 수 있겠어. 여러분 종이를 먼저 깔아준대요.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하면 된대요. 여러분 힘을 주세요. 이건 언제 찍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이제 지금
이제 찍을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찍을 시간! 여기. 우와! 쿠키 모양이 됐어요. 과연. 오! 쿠키 모양. 여기다.
진저브레드 쿠키 모양인데?
어? 목이 떨어졌는데. 자, 이제 구우러 갈게요.
열.
매니저 도와주세요.
자, 이제 됐어요. 이제 다음 거 만들러 슛! 뭔가 좀 이상하지만 마지막 반죽까지 성공! 이제 쿠키를 갖고 올게요. 채널 고정! 뜨거워, 조금 뜨거워. 뜨거워.
이야, 진성이가 만든 거 찍어줘야겠다.
진짜 딱딱해졌어.
진성이 무슨 그림 그릴 거야?
나는 여기는 해적, 여기는 호박, 사람, 여기는 자고 있는 모습, 슬픔, 그리고 여기는 웃음이, 여기는 화남이.
우리 울림이는 안 그려줄 거야?
아, 울림이. 빨리 식히기 위해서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 채널 고정! 오늘 진짜 재밌는 하루다. 여러분, 이제 그림을 그려볼 건데 따뜻한 데 녹여서 해야 된대요. 이제 열어볼게요. 자, 첫 번째. 난 똑같이 그릴 거야. 울림이는 이렇게 그릴 거야. 자고 있는 모습. 이거는
부셔졌다. 먹어보자.
멍콩 맛. 오늘 사실 먹방입니다. 됐나? 어쨌든 완성! 저희가 시킨 쿠키인데 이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아, 무슨 맛입니까?
호날두, 날두 아저씨 맛.
빨리 먹어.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에요?
자, 오늘은 어쨌든 쿠키 완성! 여러분도 할머니, 할아버지랑 엄마랑 아빠랑 같이 만들어보세요. 그럼, 아, 잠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두두두두, 빵! 바로 이 영상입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로블록스를 찍게 됐습니다. <laughs> 제가 로블록스 많이 연습해왔거든요. 첫 번째 타워 짱구, 아니 뭐라 해야 되나, 위해서 빨리 식히기 위해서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
하지마! 다시.
채널 고정!
할머니도 저거 다, 저것도 같이 넣자. 여기 접시 위에 올리자.
야, 여기 접시 위에
와.
이거는 머리 떨어져서 그런데.
올려.
와.
이거 뚜껑, 이거.